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영양남매입니다.
저는 영이고요.
저는 양이에요.
양이야, 나 지금 너무 배가 고파.
나도 배고픈 것 같아.
우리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먹을래?
그래, 좋아. 그럼 편의점 가자. 고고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영희야, 양이야, 너희 여기서 뭐하니?
저희 배고파서 편의점에 간식 사러 왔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 같이 먹고 싶은 걸 골라볼까?
선생님이 쏘시는 건가요? 쏜다!
예!
예! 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정말 다양한 간식들을 골랐구나.
너무 배가 고팠어요, 쌤.
영희와 양이는 왜 이 간식들을 골랐니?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골랐어요.
저는 제가 평소에 자주 먹는 것들로 골랐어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왜 우리는 간식을 먹을까?
잘 모르겠어요. 아, 간식은 식사 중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 먹는 거구나.
선생님, 그러면 간식은 어떤 것들로 먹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먹어야 하는데. 그럼 영희와 양이가 고른 간식은 건강에 도움이 될까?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럼 영희와 양이가 고른 간식에 대해 우리 함께 알아볼까?
좋아요.
우리 지금부터 영희와 양이가 고른 간식으로 실험을 해볼 거예요.
네? 간식으로 실험을 한다고요?
맞아요. 먼저 컵라면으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우리 영희는 왜 간식으로 컵라면을 골랐을까요?
저는 배고프면 라면을 먹어요. 굉장히 짭조름하면서 맛있거든요. 거기다가 김치까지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렇구나. 그럼 라면은 왜 짠맛이 날까?
소금이요. 짠맛하면 소금이니까 소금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오, 양이 정말 똑똑하다. 그렇다면 라면에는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을까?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선생님, 혹시 라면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아, 라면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는 영양성분표를 찾아보면 알 수 있어요.
응? 어디에 있어요?
여기 영양표시, 영양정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라면과 같은 가공식품에는 어떤 영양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표시를 해야 하는데 그걸 영양 표시라고 해요.
우와, 라면에 소금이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 빨리 찾아봐요.
네, 컵라면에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같이 알아봅시다.
네.
네.
먼저 컵라면 포장지에서 영양 표시를 살펴봅시다. 영양 표시가 무엇이라고 했죠?
어떤 영양소가 얼마만큼 들어있는지 표시해놓은 거라 했어요.
오, 역시 우리 양이 정말 똑똑해요.
어? 근데 선생님, 여기에는 소금이 없어요.
아, 소금은 영양소가 아니라 여기 영양 표시에 표시되지 않아요. 대신 나트륨으로 소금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요.
선생님, 이 컵라면에는 나트륨이 1590mg 들어있다고 적혀 있어요.
어? 선생님, 그런데 나트륨으로 소금이 얼마만큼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나트륨량에 2.5를 곱하면 소금량이 돼요. 그럼 아까 우리 영희가 선택한 컵라면에는 나트륨이 몇 밀리그램 들어있다고 했죠?
1590mg이요.
맞아요. 1590mg을 계산기로 한번 계산해서 소금량을 알아봅시다. 자, 쌤이 계산기를 준비했는데요. 1590 곱하기, 오, 맞아요.
2.5요.
역시 우리 양이 똑똑해요. 2.5는 3975가 나오네요. 소금이 3975mg, 약 4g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선생님, 소금이 4g이면 어느 정도의 양이에요?
아, 그럴 줄 알고 소금과 저울을 준비해 왔어요. 그럼 우리 영희가 직접 한번 재볼까요?
네, 좋아요.
4g이 어느 정도 될까?
이 정도면 4g이 되려나? 헉, 한참 부족하네. 선생님, 어느 정도 떠야지 소금이 4g이 돼요?
네, 선생님이 4g을 맞춰볼게요. 자,
이 정도는 돼야 4g이구나.
맞아요. 영희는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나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압을 높이고 혈관 건강을 해쳐서 고혈압이나 뇌졸중과 같은 병에 걸릴 수 있어요. 이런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나트륨의 적절한 섭취량을 정해두었거든요. 한국인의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나트륨은 하루에 1500mg을 섭취하면 충분하다고 해요. 소금으로 양을 바꿔보면 3.75g이 되겠죠?
어? 아까 컵라면에 나트륨이 1590mg 들어있었어요.
하루에 필요한 나트륨 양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요.
맞아요. 이 컵라면을 하나 다 먹으면 하루에 먹을 수 있는 나트륨 양보다 더 많이 먹게 돼요.
헉! 선생님, 그럼 다른 음식에 소금을 넣어 먹으면 안 돼요? 아, 맛없어서 싫은데.
그럼 간식을 고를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덜 짠 간식으로 골라야 돼요.
영양 표시를 확인해서 나트륨이 얼마만큼 들어있는지 보고 나트륨이 적은 간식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영희와 양이가 고른 간식에는 음료수도 있었죠?
네, 저는 콜라를 골랐어요.
네. 저는 초코우유요.
영희와 양이가 고른 간식에는 어떤 맛이 날까요?
단맛이요.
단맛은 어떤 영양소와 관련이 있을까?
당이요.
오, 우리 영희 정말 똑똑한데요? <laughs> 맞아요. 우리 몸에서 힘을 내주는 영양소인 탄수화물의 한 종류인 당이 단맛을 내줘요. 이번에는 당과 관련된 것을 알아볼까요?
네.
네.
영희와 양이가 고른 콜라와 초코우유에는 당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다고 했죠?
영양 표시에서 찾으면 돼요.
맞아요. 영양 표시에는 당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찾을 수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콜라는 54g 들어있다고 적혀 있어요.
초코우유에는 당이 <gasps> 30g이나 들어있어요.
이제 설탕으로 그 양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선생님이 각설탕을 준비했는데요. 이 각설탕은 한 개에 약 3g, 3g의 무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초코우유와 콜라에는 각각 각설탕이 몇 개씩 들어있을까요?
초코우유에 당이 30g 들어있으니까 각설탕이 10개. 그리고 콜라는 54g 들어있었으니까 <gasps> 18개나 들어있어요.
맞아요. 그럼 콜라를 직접 우리가 만들어 본다고 생각하고 물에다 설탕을 한번 녹여볼까요? 물 500ml에 각설탕 18개를 녹여봐요.
18개요.
물 500ml.
500ml를 넣고 각설탕을 1개, 2개, 3개, 16, 17, 18개요.
우와.
와, 진짜 많다.
설탕이 다 녹았나요?
네, 어느 정도 다 녹은 것 같아요.
그럼 콜라를 마신다고 생각하고 한번 마셔봐요.
오빠 마셔.
어? <clears throat> 네. 네. 아, 너무 달아요. 못 먹겠어요. 너가 마셔.
아, 근데 콜라 마실 때 이렇게 달다고 생각 안 했는데 너무 단 것 같아요, 선생님. 저 못 먹어요.
선생님, 그런데 당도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나요?
맞아요. 당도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당을 너무 많이 먹으면 남은 당을 지방으로 바꿔서 우리 몸에 저장해요. 또 비타민과 칼슘 같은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술술 빠져나가서 허약해지고 키도 잘 안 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충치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설탕처럼 첨가해서 먹는 당은 하루에 50g 이내로 먹어야 해요.
근데 저는 콜라 말고도 초콜릿도 진짜 좋아하는데 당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어떡하죠? 저 키도 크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어요.
우리 영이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이제부터라도 당이 많은 간식을 적게 먹으면 괜찮아요.
네, 이제부터 당이 많은 간식은 적게 먹을래요.
네, 이제부터 당이 많은 간식은 적게 먹을래요.
약속!
약속!
마지막으로 감자칩으로 실험을 해볼 거예요.
우와, 감자칩으로 무슨 실험을 하는 거예요?
감자칩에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네? 과자에 지방이 들어있다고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방이 들어있어요. 과자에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우리 함께 확인해 볼까요?
네, 좋아요.
선생님, 감자칩과 기름종이가 있는데 이걸로 뭘 하는 거예요?
기름종이에 감자칩을 올려놓고 꾹꾹 눌러서 기름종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영이랑 양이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꾹꾹 눌러주세요.
오, 진짜 종이가 투명해졌어요.
기름종이는 왜 투명해졌을까요?
과자에서 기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랬을 거예요.
역시 우리 영이 똑똑해요. 맞아요. 감자칩 과자에 있는 지방이 기름종이에 묻은 거예요. 또 다른 실험으로 과자의 숨은 지방을 확인해 볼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불을 사용할 거라 안전에 주의해야 해요.
위험하겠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실험을 해볼 거예요. 이제 감자칩 과자에 불을 붙여볼 거예요. 과연 불이 붙을까요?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과자에 기름이 많아서 잘 붙을 것 같기도 해요.
과자에 불이 붙을지 안 붙을지 한번 실험해 봅시다.
우와, 선생님, 과자에 진짜 불이 붙어요. 저 이제 캠핑 갈 때마다 고기도 가져가고 과자도 가져가야겠어요.
그럼 과자에 불이 잘 붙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자 속에 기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과자 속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서 불이 잘 붙은 거예요. 그럼 과자에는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어떻게 확인한다고 했죠?
영양 표시를 확인해요.
정답이에요. 영양 표시에서 지방을 찾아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지방은 체온을 유지해주고 외부 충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많이 먹으면 살이 찌고 혈관을 막아서 각종 질병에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간식을 고를 때 지방이 적은 것, 많은 것?
적은 거요.
맞아요. 적은 걸 선택해야 해요.
네, 간식을 고를 때는 영양 표시를 확인해서 지방이 적은 간식 고르기.
잊지 않을 거예요.
오늘 간식 속에 있는 소금, 당, 지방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밸런스 게임으로 어떤 간식이 건강에 더 좋을지 선택해봐요.
네, 빨리 해요.
빨리요.
자, 그럼 첫 번째, 기름에 튀겨서 바삭바삭한 감자칩과 부드럽고 달콤한 바나나 중에 어떤 간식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감자칩에는 지방이 되게 많았는데.
과일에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어요. 바나나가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바삭바삭 맛있겠지만 지방이 많은 감자칩은 우리 혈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연식품인 과일을 먹으면 부족한 비타민을 보충해 줄 수 있어서 여러분이 선택한 간식인 바나나가 훨씬 더 좋겠죠? 그럼 배가 고플 때 짭조름한 맛의 컵라면과 영양 만점 고소한 맛의 구운 달걀 중 어떤 것을 선택하면 좋을까요?
컵라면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었었는데.
저는 구운 달걀을 선택할 거예요.
오, 라면에는 나트륨이 많아 고혈압 같은 병에 걸릴 수 있지만 구운 달걀에는 우리 성장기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 많아서 달걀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너무 잘 선택했어요.
그렇구나.
마지막 밸런스 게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우리가 운동장에서 열심히 뛰어놀아요. 뛰어놀다 보니까 목이 마르네요. 냉장고에 생수와 콜라가 있어요. 어떤 걸 선택해서 마셔야 할까요?
생수요, 생수. 왜냐하면 콜라에는 당이 많아서 건강에 좋지 않다고 했어요.
맞아요. 우리가 목이 마를 때 콜라와 같은 탄산음료를 많이 마시지만 당이 많이 들어있어서 더 목이 마르게 한대요. 그래서 생수를 먹는 것이 건강에 훨씬 더 좋답니다. 우리 영희와 양이는 오늘 간식에 대해 알게 된 것이나 느낀 점이 있을까요?
나트륨이랑 당을 제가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아서 놀랐어요. 그래서 이제는 꼭 영양 표시를 확인하고 먹으려고요.
저는 지방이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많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식을 고를 때는 신중히 선택해야 할 것 같아요.
오, 맞아요. 간식을 건강하게 먹으려면 사 먹는 것보다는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는 것도 좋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직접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뭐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카나페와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 볼까요?
우와, 좋아요.
우와, 빨리 만들어 봐요.
같이 만들어 봤으니까 우리 한번 먹어볼까요?
네. 바나나 우유는 사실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편의점에서 파는 것보다도 더 맛있어요.
우와, 선생님, 직접 만들어 먹어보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양이야, 나 오늘 이렇게 직접 간식 만들어 보니까 훨씬 더 건강에 대해 배워본 것 같아.
맞아, 맞아. 앞으로 건강에 좋은 간식 먹고 더 건강해질 거야.
건강, 건강, 건강!
건강, 건강, 건강!
친구들도 우리랑 같이 건강 간식 먹고 건강해져요.
건강해져요.
안녕.
안녕!